저는 요즘 그림을 그립니다. 약물 치료에 있어서 처음에는 ADHD와 공황장애 등과 관련된 약을 복용하다가 최근 자폐 스펙트럼 치료 목적으로 아빌리파이 1mg을 복용하기 시작하면서 어, 뭔가 제 일상에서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점과 점 사이에 다소 비어 있었던 저의 집중력과 감각이 보다 더 뚜렷해지면서 그 사이에 선들이 생겨나게 되고 비로소 기억이 연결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약을 꾸준히 복용하면서 집중력도 좋아지고 뭔가 창의적인 생각이 멈추지 않게 되면서 그림을 그리는 취미를 가지게 되었어요. 자폐 스펙트럼 관련 약물 치료를 이제 최근에 시작하게 되면서 이전보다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몰입도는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콘서타하고 아토목세틴이라고 하는 ADHD 관련 약은 쭉 먹고 있었고, 아빌리파이라고 하는 자폐 스펙트럼 치료를 위한 약을 최근에 추가했거든요. 음, 그림을 제대로 배워본 거는 청소년기에 한 달 정도 미술학원을 다녀본 게 전부예요. 어머니께서 종종 그림 그리시는 걸 어깨 너머로 좀 지켜보긴 했지만 직접 따라서 그리진 않았습니다. 최근에 좀 글로 표현할 수 없는 어떤 머릿속에 이미지나 감정을 나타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처음에는 어떤 색감이나 선의 형태로 그림을 그려 나가다가 점점 동작을 갖추기 시작하게 되고 입체감과 색감을 입힐 때 뭔가 더 뚜렷하게 그림이 변해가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물론 약만 먹은 것은 아니고 어, ADHD 자폐 스펙트럼 관련된 책도 찾아서 읽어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패턴 시커라고 하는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다 읽게 된다면 전체 북 리뷰도 제가 나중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앞부분을 읽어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책 제목은 패턴 시커, 규칙을 찾는 사람입니다. 책 표지에는 자폐는 어떻게 인류의 진보를 이끌었나, 인류는 그들에게 큰 빚을 지고 있다. 이런 문장들이 적혀 있습니다. 책을 쓴 사람은 사이먼 베러코언이라는 사람이에요. 자폐 연구를 하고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하신 훌륭한 일들 중에서 자폐 아동에 대해서 마음이론이라는 것, 다른 사람이나 동물의 생각이나 느낌을 상상하는 마음이론이 발달이 좀 자폐 아동은 느리다, 이런 걸 학계 최초로 보고하기도 하셨고, 자폐 아동들을 위한 교육용 소프트웨어나 자료를 만들기도 하셨다고 해요. 작가 소개가 상당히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 편입니다. 패턴 시커의 첫 번째 챕터는 타고난 패턴 탐구자예요. 여기서 사람이 두 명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은 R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4살이 될 때까지 말을 하지 않았고요. 말을 시작한 뒤에도 다른 아이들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언어를 사용했다고 해요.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적고 좀 패턴을 발견하는 데 열중하고 또 보는 것마다 왜인지 설명을 요구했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이 R이라는 사람하고 비교해 봤을 때 저도 어렸을 때 질문이 좀 많은 편이었고 좀 사람에 대한 관심 정도는 잘 모르겠지만 책 읽는 걸 좀 더 좋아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패턴 강박이 있었어요. 왼쪽과 오른쪽으로 왼발 한 번, 오른발 한 발, 왼발 한 번, 오른발 한 번 이런 식으로 똑같은 개수만큼 발을 앞으로 나아갔는지 세기도 하고 하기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 또 특이한 점은 특정한 시를 읊었다는 건데 이게 시골 묘지라고 하니까 좀 기괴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 시 내용을 보니까 왜 좋아했는지 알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시가 굉장히 패턴이 일정하거든요. 상당히 비슷한 발음을 많이 반복하고 있어요. 영어로 TH 사운드가 th 하고 the 두 가지가 있는데요. The curfew, the kneel, the rowing, the lee 이런 식으로 해서 the라는 발음을 계속 반복해서 나오도록 시 구조를 그렇게 짠 것 같아요. 그리고 W 발음이 많은데요. W는 영어로 이제 우와 소리를 내거든요. Curfew, blowing, wind, slowly, plowman, homeward, his weary way 해서 입 모양이 좀, 아, 자폐 아동 입장에서 재밌었겠다. 이 시가 내용이 어떻건 간에 이 시의 내용 때문이 아니라 어쩌면 이 규칙성 때문에 그 알이라는 사람이 어렸을 때 좀 좋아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 시를 평생 이렇게 좋아했다고 하거든요. 알이라는 아이에 대해서 학교 선생님들은 좀 짜증을 많이 냈대요. 어떤 선생님은 아, 진짜 심지어 맛이 갔다라고까지 표현을 했다고 하고요. 엄마는 이제 그게 걱정이 돼서 아이를 집에서 가르치기로 했대요. 그래서 도서관에 이제 가서 책을 읽고 집에 와서 그 책에서 읽은 내용을 실험을 해보는 그런 일상을 보냈다고 하거든요. 이 아이는 12살이 되기 전에 뉴턴의 책을 읽을 수 있었고 모스부호를 좋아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여기서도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제가 최근에 모스부호를 외우기 시작했거든요. 모스부호가 재밌어요. 왜지? 이 책에서는 패턴에 관한 궁극의 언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나라는 아이가 나오는데요. 조나는 2살이 될 때까지 말을 하지 않았고 이 조나에 대해서 병원 의사 선생님은 저는 이 아이들을 아주 좋아합니다. 저마다 독특하기 때문이죠. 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이 조나라는 아이는 자폐의 아동입니다. 차를 보면 보통의 그 또래 아이들은 저것은 자동차라고 말하는데 이 조나라는 아이는 저 차의 제조사가 어디이고 모델이 어떻고 출시년도 이런 거를 읊곤 했대요. 근데 저는 조나하고 좀 비슷한 면이 있었던 게 그 집에 친척 어른들이 놀러 오면 제가 읽었던 동화책에 대해서 책 내용을 세세하게 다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저를 따발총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냥 동화책을 읽었어요 라고만 말할 수도 있는데 동화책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장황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차의 제조사, 모델, 출신연도를 이야기하는 조나와 좀 닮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조나라는 아이는 난독증이 아니라 이제 그 반대인 과독증을 가지고 있는데 저도 그 책을 정말 많이 읽었고요. 나중에 저도 도서관에 가서 아리, 아까 조나 말고 아리라는 아이처럼 도서관에 가서 살았는데, 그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밑에다가 이제 종이 신문을 깔아놓고 고기를 굽곤 했거든요. 그때 저는 고기를 먹는 대신 신문에 있는 글을 읽느라 제대로 음식을 집어먹지 않을 정도였어요. 조나라는 아이는 전등 스위치가 딱딱딱딱딱딱 소리 내는 것도 되게 좋아했고, 장난감 자동차 바퀴를 계속 반복해서 굴려보기도 하고, 세탁기 소리가 이제 어떤 일정한 패턴으로 반복되니까 그걸 되게 좋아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조나가 싫어하는 거는 친구들이랑 같이 함께 앉아있는 것인데, 왜냐하면 그 어린 나이다 보니까 또래 친구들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 탱탱볼 같은 나이고, 조나는 그게 불편했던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좀 따돌림을 당했다고 하는데요. 혼자 이제 아이가 운동장에 있어가지고, 어? 뭐 하지? 하고 이제 선생님이 가봤더니 나뭇잎을 5가지로 이렇게 나눠놨더래요. 여기는 잎자루, 여기는 혼잎, 여기는 가장자리가 매끈한 거, 여기는 타원형, 주맥에서 이제 잎맥이 뻗어나오는 거. 그러더니 조나가 어? 6번째 그룹을 발견했어요. 라고 하면서 얘네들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잎사귀가 나와요. 이렇게 라고 했대요. 조나의 주머니에는 이제 달팽이, 작은 돌, 꾸깃꾸깃한 조각 이런 게 있었다고 하는데요. 저는 참 조나한테 그 공감이 많이 됐어요. 저도 집에 보면 그 굿즈라고 하죠. 인형이나 스티커, 그리고 배지, 리본 이런 것들 제가 이렇게 좀 봤을 때 기분 좋은 소중한 소품들을 모아놓곤 하거든요. 저만의 보물 창고가 따로 있습니다. 어떤 정신과 의사는 아이에게 반복적 및 제한적 행동과 관심이라는 진단을 내려가지고 엄마가 좀 조나 엄마가 기분 나빠해요. 그래서 이제 다른 의사 선생님한테 갔더니 이 아이는 꼬마 과학자네 라고 해서 또 엄마가 기분이 좋았다고 합니다. 앞에 나온 R이라는 사람은 토마스 에디슨이고요. 그리고 그 두 번째로 나온 조나는 지금 현대에서 자폐 진단을 받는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을 예시로 들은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단원은 체계와 메커니즘인데요. 제가 이거는 이제 다음에 읽어보고 후기를 조금씩 부분 부분 남기려고 해요. 다른 책보다 좀 구체적으로 꼼꼼하게 읽어보고 싶어서 밑줄 그으면서 한자 한자 굉장히 정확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자폐 스펙트럼인 사람답게 <laughs> 읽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그린 그림인데요. ADHD 약을 먹으면서 꾸준히 집중력이 좀 나아진다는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자폐 스펙트럼 관련 약을 먹으면서 이게 좀 예민함이 살짝 가라앉으면서 침착해졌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뭔가를 관찰하고 그 디테일을 캐치해내는 쪽으로 조금씩, 아, 내가 굉장히, 어, 갑자기 어떤 능력이 생겼다기보다는 좀 다른 것에 방해받지 않고 그런 디테일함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이야기도 궁금하시다면 저희 다음 영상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